오늘은 우리의 모쏠녀가 핫한 워터밤으로 여름휴가를 즐기러 간다고 하는데 절친 아름양과 워터밤 헌팅에 도전하는 모쏠녀 연순씨를 밀착 취재해보았다.
네, 나갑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슬기, 아, 연순 씨 잘 지내셨어요?
뭐 그럭저럭 잘 지냈어요.
오늘은 뭐 하세요?
아, 오늘은 요즘 여름이고 또 휴가기도 해서.
휴가라고 하기엔 직업이 없으시잖아요.
아니, 내가 프리랜서라고 몇 번을 말해요! 직업이 없는 게 아니고 프리랜서인데!
아, 알겠어요, 알겠어요.
뭐 어쨌든 휴가고 해서 그 송강파 있잖아요. 거기에 그 아름이랑 같이 이번에 워터밤 놀러 가기로 했거든요. 아, 은영이는 이번에 일본 여행 가서 아쉽게 됐어요.
아, 워터밤이요?
네, 저희도 여름인데 놀아야죠. <laughs> 휴가 즐기고. <laughs> 아, 저 그리고 아, 워터밤 가면 어, 핫한 뭐 수영복도 많이 입는다 그래서 제가 인터넷에서 남자들이 좀 좋아할 만한 그런 수영복으로 좀 사봤거든요. 한번 갈아입어 볼 테니까 한번 봐줄 수 있어요?
아, 네.
아, 한번 봐줄 수 있잖아요. 아, 이상하면 안 입으려고 그래요. 근데 아마 괜찮을 거예요. <laughs> 엄청 핫한 거니까. <laughs> 저기 나가 계세요.
그냥 가서 갈아입으셔도 되는데.
저도 여자니까. 나가세요, 빨리.
아, 네.
아! 이제 들어오셔도 됩니다. 아, 조금 부끄러운데.
와,
어때요? 핏 죽이죠? <laughs> 한번 돌아볼게요.
죽여버리고 싶다.
괜찮죠? <laughs> 이렇게 워터밤 가면은 남자 한 명쯤은 꼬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그런데 잠깐만요. 아, 지금 이 수영복은 아주 완벽하긴 한데 이 모자랑 뭐 물안경 이런 액세서리들은 다른 걸로 제가 준비하긴 했거든요. <laughs> 그래서 한번 다른 걸로도 한번 체인지를 한번 해볼게요. 아, 잠깐 나가 계세요. 부끄러우니까 또.
이번엔 벗는 것도 아닌데 왜...
아, 그렇긴 한데 그래도 깜짝 이벤트 같은 게 있잖아요. 빨리빨리 나가세요. 들어오세요. 아까랑 다르게 여기는 핑크, 여기는 블루로 한번 해봤는데 어때요?
좋네요.
이렇게 꾸미고 나가는 건 처음이라서 아, 조금 부끄럽긴 한데 <laughs> 이렇게 하면 준비는 끝난 것 같네요.
부끄러운 건 안 해.
<laughs> 빨리 아름이 만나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오토바이에서 빨리 즐겨야 되니까 아, 빨리 오세요, 빨리. 아, 아름아 기다려.
아름양을 기다리고 있는 연순씨.
아름이 언제 오지?
슬기! 아, 아 맞다. 이름 연순이로 바꿨지. 아, 자꾸 슬기라고 하게 됩니다만.
나 임연순이라고. 임연순 기억해.
임연순.
어, 아름씨 오랜만이에요.
아, 안녕하십니까, 만.
두 분 오늘 워터밤 가신다면서요?
<laughs> 오늘 진짜 워터밤 제대로 찢을 거예요. <laughs>
<laughs> 저는 오늘 남자 두 명이나 꼬실 겁니다만.
야, 너 그러다 바람둥이 될 수도 있어. <laughs> 그럼 출발해볼까?
아, 갑시다. <laughs>
아,
신나게 워터밤으로 출발하는 두 모쏠들.
나 수영복도 이번에 새로 샀어.
어, 저도 비키니 입을 겁니다.
<laughs> 남자들이 다 환장하겠는데?
진짜 환장하겠네요.
<laughs> 어? 어, 누구지?
뭡니까, 엄마?
선양이네. 전화 한번 받아볼게. 어, 선양아.
어, 슬기야, 내가 어제 데이트하느라고 전화를 못 받았네. 왜 전화했었어?
어. 아, 다름이 아니라 내가 워터밤에 가게 됐는데 인터넷에서 비키니를 좀 고르려고 했는데 못 고르겠어서.
아, 너 워터밤 간다고?
내가 그때 말한 친구 있지? 아름이라고. 어, 아름이랑 같이 가기로 했거든.
야, 나 그거 티켓 못 구해서 이번에 못 갔는데 너 어떻게 구했어, 티켓? 대박!
티켓이 있습니까, 어만?
티켓? 그게 뭐지?
야, 바보냐? 당연히 티켓이 있어야 들어가지.
티켓 없습니까, 어만?
아, 없, 없으면 못 들어가는 건가?
와, 진짜 못 놀아본 티내네. 야, 티켓 무조건 있어야 돼.
어!
엄청 비싸.
아, 그,
어, 그럼 어떡합니까, 어만? 나 섹시한 오빠도 꼬셔야 되는데.
그럼, 그럼 못 가는 건가? 아, 일단 알겠어. 고, 고마워.
아, 그래. 어, 나중에 연락해.
아니, 티켓이 필요한지 왜 말 안 했습니까, 어만?
아, 나도 새까맣게 몰랐는데 어떡하지? 우리 어떡하지?
아, 아니면은 저 한강 수영장이라도 가세요.
저희 지금 한강에 들어가란 얘기입니까, 어만?
그런 게 아니고 거기에도 야외 수영장이 있어요. 거기 현장 예매가 돼요.
응?
어?
한강에 수영장 있습니까, 어만?
처음 듣는 소식이야.
어, 나도, 나도.
저희 그럼 갈 수 있는 거예요?
예, 예.
그럼 거기 갑시다.
한강 수영장으로 한번 가볼까?
혹시 거기에 섹시한 오빠들 있습니까, 어만?
아, 그럼요.
어.
어, 갑자기 다시 또 설레기 시작했어. 빨리 가보자.
갑시다.
여기 택시!
그렇게 한강 수영장에 도착한 연순씨와 아름양.
여기가 매표소인 것 같습니다, 어만.
얼른 끄고 들어가 볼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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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엄청 시원해 보이고, 어, 완전 핫한 것 같아 여기.
빨리 들어가고 싶습니다, 어만.
어, 우리 빨리 옷 갈아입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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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laughs>
저희 어떻습니까, 어만?
와, 아, 이거 보라돌이랑 뚜벅초 아니에요?
아,
도박수 아닙니다, 아마. 혹시 이 정도면 남자 몇 명이나 꼬실 수 있습니까, 아마?
와, 진짜 너무 섹시해서 그런데 한번 돌아주세요. 라라라라라라라.
아, 맞다. 우리의 피부는 소중하니까 이 내 선크림 가져왔거든. 우리 이거 바르자.
어, 어, 맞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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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아, 눈 따갑습니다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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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야, 아름아. 아, 우리 아름이 달라플 다리 다 타면 안 되지.
이쪽도 발라주십시오.
어. 와, 진짜 절대 안 타, 이 정도면.
어, 어, 이 정도면 안 탈 것 같습니다, 마마.
우리 이제 가볼까?
여기 남자 꽤나 많은 것 같습니다, 마마.
가자.
아, 어떤 남자가 잘생겼지? 이제 들어갑시다, 마마.
아, 아, 잠깐, 잠깐. 우리 생명 소중하니까 심장이 놀라지 않게 준비 운동을 많이 하고 들어가야지. 하나, 둘, 셋, 넷.
아, 운동도 평소에 안 하는데.
둘. 어.
근데 이제 그만하고 들어가셔도 될 것 같은데.
그런가? 들어가 볼까?
어지럽습니다, 아마. 나 근데 수영장에서 셀카 찍고 싶습니다. 아마 사진 좀 찍어주십시오.
어, 어, 알겠어. 찍어줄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근데 슬기 여기 아래 좀 가리십시오.
어, 어디?
아, 아, 진짜 시원하다. 우리 더 깊은 곳으로 가볼까?
피디님도 빨리 오십시오.
갈까요?
<laughs>
나 백 미터 정도 왔지?
한 오십 센티미터 왔습니다, 아마.
물놀이 십 분 만에 간식 타임을 가지는 모쏠녀들. 잘 먹는다.
나 지금 물놀이 너무 많이 해가지고 살 빠진 것 같지 않습니까, 아마?
야, 진짜 헬스케졌잖아. 야, 너 여기가 살이 하나도 없어졌어.
어, 그럼 빨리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마.
어, 나 이것도 더 먹어.
이제 다 먹었으니까 떡볶이를 시키러 가봅시다.
지금 떡볶이를 먹을 게 아니라 떡볶이를 사줄 남자를 찾아야지. 아름, 정신 차려. 우리 할 일 까먹으면 안 돼. 들어가자.
그런데 이제 슬슬 남자를 찾아봐야 되지 않습니까, 아만?
그러면 우리 물속에 들어가서 한번 찾아볼까?
어, 좋습니다, 아만. 저기 저 하얀 남자 어떻습니까, 아만?
근데 저 남자는 너무 느끼하게 생긴 것 같은데.
아, 그러면 어, 여기에 있는 이 까만 몸 좋은 남자는 어떻습니까, 아만?
아, 몸이 엄청 좋긴 한데 털이 많으신 것 같아. 난 털 많은 남자는 조금 부담스러워서.
털은 깎으면 될 것 같은데 너 그냥 자신 없어서 안 가는 거 아닙니까, 아만?
아니야! 내가 워터밤도 가려고 했는데 절대 그런 거 아닌, 아닌데.
그럼 먼저 갔다 오십시오.
아, 알겠어. 아, 우선 가기 전에 내가 생각을 해봤는데 그때 우리 홍대처럼 우리가 먼저 남자를 다가가기보다는 우리 섹시하고 수영복 입은 매력적인 모습을 보고 다가와주는 남자를 만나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싶어서.
좋습니다, 아만.
우리 그러면 사람들이 더 많은 인파 속으로 들어가 볼까?
아, 좋습니다, 아만.
아,
용기를 내어 인파 속에서 어필을 하고 있는 모쏠녀들.
아 여기 우리를 잘 못 보고 있는 것 같아.
아, 슬기가 잘 안 보여서 지금 매력이 안 보이는 것 같으니까 제가 들어드리겠습니다, 아만.
어, 괜찮아?
아니, 분명히 사람이 많은데 왜 다 우리를 안 쳐다봅니까, 아만?
점점 아, 용기가 없어지는 것 같아.
그러면 은근슬쩍 잘생긴 남자 옆으로 한번 붙어봅니까, 아만?
아, 그래볼까? 어, 저 오빠 어때? 어, 아, 안 되네.
지금 뭐하고 계세요?
멋있는 사람이 지금 우리 주변에 아예 안 오는 것 같습니다만. 여기는 물이 별론 것 같습니다만.
그치? 우리가 부족해서 그런 게 아니야. 우리의 매력이 없는 게 아니고 여기가 물이 별로인 거야.
역시나 한강 수영 헌팅도 실패로 돌아가는 듯한데.
저기로 한번 나가보자. 가자. 가자.
갑시다.
어? 어? 어?
괜찮아요? 조심해요. 이런 데서 넘어지면 다쳐요.
슬기, 얼른 번호라도 따십시오.
아, 이걸 감사해서 어쩌지? 아, 제가 은혜를 갖고 싶어서 그런데 그 핸드폰 번호 좀 알려줄 수 있으세요? 제가 은혜 갚은 까치가 되게 해주세요.
핸드폰이요? 아, 전정현 아직 안 죽었네.
죽어라 그냥.
저 애 아빠예요. 재현아! 아빠 할게.
역시 남자는 못 만날 운명인가?
아, 우린 역시 안 되나 봐. 나 그냥 세상에서 잠수 탈래. 에이.
가십시오.